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고이 유월 삼십팔 번 지문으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번 첫 번째 문장부터 들어가 볼게요. 자, one way of measuring temperature occurs if an object is hot enough to visibly glow. 자, 온도를 측정하는 한 가지 방법은 생깁니다. 뭐 할 때요? 만약에 뭐 하면 한 물체가 눈으로 빛날 정도로, 눈으로 보이게 빛날 정도로 충분히 뜨거울 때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금속 부지깽이 같은 건데요. 어, 불 속에 놓아둔 금속 부지깽이처럼요. 그래서 금속 부지깽이라고 하면 이런 건데, 여러분들이 어떤 뭐 다큐멘터리나 이런 데서 봤을지 모르겠지만 이 친구가 그 불 속에 들어가면 얘가 시뻘개져요. 주황색으로 돼서 나오죠. 그게 어, 바로 온도, 온도 때문인데, 온도가 높기 때문인데, 자, 우리는 이런 색을 가지고서 온도를 구분할 수 있다는 겁니다. The color of a glowing object. 빛나는 물체의 색은요, 뭐와 관련되어 있냐면 그것의 온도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s the temperature rises, 자, 온도가 상승할 때 the object is first red. 그 물체는 첫 번째로는 빨간색이고 and then orange, 그 다음에 오렌지, 주황색이고 finally it gets white, 그리고 하얘집니다. 그 하얀색이 가장 뜨거운 온도라고 하죠. The relation between temperature and the color of a glowing object is useful to astronomers. 관련성인데 온도와 그 빛나는 물체의 색 사이의 관련성은요, is useful, 유용합니다. 누구에게요? 천문학자들에게 유용합니다. The color of stars is related to their temperature. 그 별의 색은 관련되어 있는데 그들의 온도와 관련되어 있고, and since people cannot travel the great distances to the stars and measure their temperature in a, in a more precise way, astronomers rely on their color. 그리고 사람들이 자, 여행할 수 없어요. 엄청난 거리, 그 별들로 엄청난 거리를 여행할 수 없고, 그 다음에 그들의 그것들의 온도를 더 정확한 방식으로 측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우주 비행사들은 색에, 아, 천문학자들은 색에 의존합니다. 자, this temperature is of the surface of the star. 이 온도는 자, 별의 표면의 온도입니다. The part of the stars which is emitting the light that can be seen. 자, 그 별의 한 부분인데 빛을 발사하는, 방출하는 별의 부분이죠. 보일 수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별을 볼 때 별의 색깔은 누구의 온도냐면 표면의 온도라는 거예요. The interior of the star is at much higher temperature, though it is concealed. 그 별의 내부는 훨씬 더 높은 온도에 있습니다. 비록 이것이 숨겨져 있을지라도.
But the information obtained from the color of the star. 그러나 정보인데 이러한 별의 색으로부터 얻어진 정보는 is still useful. 여전히 유용합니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온도와 빛나는 물체의 색의 관계는 천문학자들이 유용하다. 직접 천문학자들이 가서 그 별의 온도를 측정할 수는 없으니 우리는 색으로 측정을 하는 것이고, 물론 그게 오로지 표면의 색이, 표면의 온도이고 실제 별의 내부의 온도를 측정하는 건 아니지만 그럼에도 유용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키워드 한번 볼게요. 온도를 측정하는 것은요, 그 빛나는 물체의 색을 통해서 알 수 있다. 왜냐하면 이런 타는 물체의 색에 따라서 온도를 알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럼 이런 장치가, 이런 특성이 useful to astronomers, 천문학자들에게 되게 유용한데요. 이런 별들의 색을 통해서 천문학자들은 그것들의 온도를 더 정확한 방식으로 측정할 수 있습니다. 물론 천문학자들이 색으로 볼 수 있는 건 the surface of the stars의 온도이고, 오직 그 별의 표면의 온도이고 그 별의 내부의 온도는 더 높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표면의 온도라도 알 수 있다는 것이 천문학자들에게는 유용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우리 문법 포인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요. 자, 형용사 다음에요, enough to가 나오면 뭐뭐 할 만큼 충분히 뭐뭐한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눈으로 보이게 빛이 날 만큼 충분히 뜨거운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앞에 있는 a metal poker를 수식해주는 주격 관계대명사이고, 자, leave는 남겨두다라는 뜻이니까 has been left 하면은 남겨진이죠. 그 다음에 be related to 하면은 뭐뭐와 관련되다. 그 빛나는 물체의 색은 뭐 온도와 관련되다. 그리고 get 다음에 이렇게 형용사가 나오면 뭐뭐가 되다라는 표현입니다. 뭐뭐가 되다. The relation between A and B, A와 B 사이의 관계. 그래서 온도와 그 빛나는 물체의 색의 관계는 is useful to astronomers. 천문학자들에게 유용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cannot, 자, since people, 사람들이 뭐하기 때문에 cannot travel, 여행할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 뭐 할 수 없기 때문에, 측정할 수 없기 때문에 astronomers rely on their color, 천문학자들은 그것들의 색에 의존합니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음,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수식해주는 거예요. 별의 부분인데 그 별의 부분이 뭐 하는 거예요? 어, 빛을 방출하는 거죠. 어, 근데 어떤 빛이죠? 보여질 수 있는 빛이죠. 그 다음에 though 하면은 비록 뭐뭐일지라도라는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the, uh, the information, 정보인데 어떤 정보냐면 obtained from the color of the stars, 그 별의 색에서 얻어진 정보예요. 그래서 이 information을 수식해주는 obtained 과거 분사입니다. 자, 여기서 온, 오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은 빼야 되겠습니다. 자, 별들의 색을 통해서 천문학자들은 어, 별들의 온도를 측정할 수 있지만 더 정확하게 아직은 할 수 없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 제가 수정해서 빼도록 하겠습니다. 빼고요. 이게 본문에는 어디에 있냐면 이 부분이요. 여기 체크되어 있는 거 제가 없애서 다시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건 정확하게 측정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정확하게 측정할 수는 없지만 색만 보고서 어느 정도 대략은 짐작할 수 있고 표면의 온도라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천문학자들에게 유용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우리 다음 삼십구 번 질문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세요. 안녕.